자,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 레벨 이, 일, 레벨 삼 일 번입니다. 자, 각 A가 구십 도, 각 B가 육십 도. 자, 여기 잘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에 비씨가 밝혀져 있어요. 그럼 일단 전체적으로 특수직각 삼각형이니까 이런 변 길이들은 써놓고 시작해도 되겠죠? 가장 짧은 게 일, 중간 변의 길이가 루트 삼이겠지. 자, 그 다음에 삼각형 에이비씨 내부의 점 P에 대하여 같은 각이 세 개가 밝혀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이피제곱 플러스 비피제곱을 물어봐서 저는 일단 X랑 Y로 잡았어요. 자, 그리고 보니까 피씨만 잡히지 않거든. 그래서 피씨를 제가 일단 Z로 잡아줄게요. 자, 그 다음에 지금 각 A 쪽에 B 쪽에 C 쪽에 같은 각도들이 있는데 쟤네들이 이용 안 하진 않겠지. 그래서 저 각도들을 제가 다 세타로 잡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적극적으로 뭔가 여러 가지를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걸 거야. 일단은 음, 이 육십 도, 구십 도, 그 다음에 세타에 대한 힌트들이 좀 필요하거나 아니면 세타를 이용해서 뭔가를 표현해내야 돼요. 자, 그래서 저는 각도들을 좀 분석했습니다. 자, 일단은 이 각 A 쪽에 남은 각도를 알파, 각 B 쪽에 남은 각도를 베타, 그 다음 각 C 쪽에 남은 각도를 제가 어, 감마라고 쓸게요. 그러면 알파 플러스 세타가 구십 도라는 얘기고 이쪽 알파 플러스 세타도 구십 도에서 자, 이런 데는 구십 도가 되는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세타 플러스 베타가 육십 도라 그랬으니까 이쪽 세타 플러스 베타도 육십 도일 거고, 자, 이런 각은 백이십 도라고 밝혀지네요. 자, 그 다음에 어, 이 세타 플러스 감마는 원래 삼십 도였을 거야. 그럼 이 세타 플러스 감마가 삼십 도니까 이 비, 피씨 각도는 백오십 도가 밝혀지네. 자, 엑스와이를 구해야 되니까 엑스와이에 대한 식을 써내려가야겠지. 일단은 넓이를 이용해가지고 식을 세워볼 거거든요. 여러분, 내부에 있는 점이나 어떤 선분들을 이용해서 삼각형이 분할돼 있으면 전체 넓이는 일부 넓이의 합이다 라는 것은 원래 자주 사용되는 것들이죠. 자, 일단 엑스지 곱하기 이분의 일, 요 구십 도짜리 삼각형 얘기하는 거야. 더하기 엑스와이 사인 백이십 더하기 와이지 사인 백오십 은 전체 삼각형의 넓이 이분의 루트 삼이겠어요. 밑변이 일이고 높이가 루트 삼이니까. 자, 그러면 루트 삼 엑스와이 플러스 어, 이도 좀 곱해주죠. 와이지 그 다음에 이지엑스가 이 루트 삼이다. 요렇게 식이 하나 잡히네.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걸 할 수 있냐면 사인 백이십 도분의 일이 삼각형 에이비피의 외접원의 반지름이야. 그게 사인 세타분의 y이기도 하면서 사인 베타분의 x이기도 하죠. 자, 그러면 사인 백이십 도 이분의 루트 삼분의 일, 즉 루트 삼분의 이는 사인 베타분의 x이면서 사인 세타분의 y다. 자, 다음 사인 구십 도분의 루트 삼은, 즉 루트 삼은 사인 세타분의 x이면서 사인 알파분의 z다. 자, 이게 루트 삼이요. 자, 다음 사인 백오십 도분의 이는, 즉 사는 사인 세타분의 z면서 사인 감마분의 y겠지. 자, 당연히 모든 변을 하나로 정리해 주는 것이 좋아 보이거든요. x는 루트 삼 사인 세타, y는 요거 삼분의 이 루트 삼으로 좀 바꿔 쓰죠. 삼분의 이 루트 삼 사인 세타. 자, 여기서 z는요 사 사인 세타 괜찮겠죠?
자, 그러면 문제에서 물어본 x제곱과 y제곱은 뭐 이런 데 제곱이 되는 거니까 일단 삼 사인 제곱 더하기 구분의 십이, 삼분의 사 사인 제곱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 자, 사인 제곱을 찾는 방법은 간단하네요. 자, 여기다 넣으시면 되겠네. 자, 계산 갑시다. 자, 엑스와이의 루트 삼 이렇게 곱해주면 어, 이 사인 제곱이니까 요게 이 루트 삼 사인 제곱이야. 자, 와이지면 이렇게 곱하는 거니까 삼분의 팔 루트 삼 사인 제곱이야. 그 다음에 이지엑스 이렇게 곱하면 사 루트 삼 사인 제곱의 두 배를 하셔야 되니까 팔 루트 삼 사인 제곱이네요. 자, 요게 이 루트 삼, 루트 삼들 다 떼줄게. 자, 양변에 삼도 곱해줍시다. 육 플러스 팔 사인 제곱, 그 다음에 이십사. 자, 여기다 삼 곱해주면 육이죠. 그럼 사인 제곱 세타는 삼십팔 분의 육, 즉 십삼 분의, 아니 십구 분의 삼입니다. 자, 그러면 사인 제곱 세타가 십구 분의 삼이니까 계수 삼이랑 삼분의 사 더해서 삼분의 구 더하기 삼분의 사면 삼분의 십삼. 자, 이 사인 제곱 세타 값 아까 구한 십구 분의 삼 곱해주시면 되겠지? 자, 계산해주면 십구 분의 십삼 이렇게 답이 나옵니다. 어, 모르겠어요. 이게 여러분들 그 이런 문제를 푸시고 나면 뭔가 얻어가긴 하셔야 돼요. 그냥 문제를 풀고 끝내시는 건 안 되거든요. 자, 문제 포인트가 뭐였는지 좀 같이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일단 첫 번째로 각에 대한 힌트가 주어졌어. 그러면 이 문제는 각도를 분석해야 되는구나 라는 느낌을 좀 받으실 수가 있고, 또 어디서 그런 느낌을 더 받으실 수 있냐? 바로 이런 애들이죠. 자, 각도들을 좀 어, 같은 각도만큼 이제 A에서 들리고 B에서 들리고 뭐 C에서 들려놨으니까 어, 뭔가 이제 닮음 성질일 거다라고도 예상해 보실 수 있는데 닮아 보이는 삼각형이 하나도 없어요. 당연히 시작하시면 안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물어본 게 변길이더란 말이야. 그럼 변길이를 각으로 표현할 수는 없을까? 이렇게 이제 어, 논리 전개가 되시는 거야. 어, 그런 다음에 특수각들이 주어져 있으니까 이제 다른 특수각들은 없을까? 어, 찾아보기 위해서 이렇게 잡았죠.
이 실전에서는 이렇게 잡으면서 뭐 각들이 안 나오면 빨리빨리 지우고 이제 다른 방법들을 쓰셔야겠지만, 자, 그 다음에 이제 끼인 각들이 나왔으니까 어, 원래 하던, 그러니까 x, y에 대한 식들을 탄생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물론 그 탄생시킨 식이 복잡할 수 있어. 어쩔 수 없지. 그래도 어, 일부 넓이의 합을 전체 넓이의 합과 비교하는 이런 일들은 우리가 원래 많이 했었던 거야. 그죠? 자, 그렇게 해서 식 하나 땄고, 그 다음에 특수각들의 대변들이 다 밝혀져 있으니 사인 법칙을 바로 가는 거야. 이런 것들도 우리가 원래 가이드라인에서 잡았던 거지. 그쵸? 자, 이렇게 분석해서 어, 얻어낸 식 두 개를 잘 연립했습니다. 얻어낸 식들을 잘 연립해서 문제를 풀었습니다.